자, 이렇게 등을 보시면 이렇게 등이 이렇게 많이 굽었어요. 자, 이쪽 부분 이렇게 많이 솟아 올라오면은 소화선이 약하신 겁니다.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 줘야 되는데, 그리고 견갑이 이렇게 밖으로 벌어진 걸 안으로 이렇게 보내주는 테크닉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견봉을 잡고 이렇게 안쪽으로 지그시 이완을 해줍니다. 자, 밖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이완을 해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살짝 보면 지금 여기보다 이쪽하고 현저하게 이쪽에 들어간 게 보입니다. 그 등 쪽은 등뼈를 중심으로 해서 한쪽만, 이 앞쪽만 밀어주는데, 이렇게 큰 힘을 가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몸을 실어서 지그시 이완시켜주는 방법입니다. 자, 반대로도 좀 이렇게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보면, 자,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이 이렇게 낮아진 게 보입니다. 자, 어깨를 견갑을 안으로 넣어줘야 되는데 살짝 이렇게 뒤로 돌리고, 자, 어깨 밑에 다리를 살짝 끼고 여기를 살짝 누르면 이렇게 들려요. 힘 빼보세요. 이렇게. 자, 손을 끼우고, 자, 체중으로 이렇게 뒤로 당겨주면, 자, 제 손이 들어간 이 안에 있는 근육을 저희가 전거근이라고 합니다. 이 전거근이 이렇게 이완되면 견갑이 이렇게 제자리로 들어가죠. 자, 이쪽에 나온 거하고 이쪽에 나온 건 지금 현저하게 많이 틀립니다. 그리고 허리도 보면 지금 여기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이쪽에 많이 들어갔죠. 그리고 이제 힙을, 애플 힙을 만들어야 되는데,